안녕하세요. 제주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대한변호사협회 공식인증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이자 제주지방법원 재판부별 국선변호사, 제주지방법원 논스톱 국선변호사를 역임하면서 수많은 형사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형사사건을 수임하여 변론하고 있습니다. 사기죄는 타인을 속여 재산상 이익을 취득하거나 재산상 손해를 가한 경우 성립하는 범죄입니다. 금전거래, 투자, 물품 대금 문제 등 일상 속 다양한 상황에서 발생할 수 있는 범죄이지만 실제 형사고소 과정에서 가장 큰 어려움은 바로 사기 혐의를 어떻게 입증할 것인가에 있습니다. 단순히 돈만 빌려주고 돌려받지 못했다고 해서 모두 사기죄가 성립하는 것은 아니며 처음부터 기망의 의사가 있었음을 입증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의 시각에서 사기죄 고소 시 입증 방안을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기죄는 단순한 채무불이행과 구별됩니다. 민사상 채무불이행은 돈을 갚지 못한 것이 문제이지만 사기죄는 애초에 상대방을 속여 재산을 편취한 것이 문제입니다. 법원은 다음과 같은 요건이 충족되어야 사기죄를 인정합니다. 상대방을 속이는 적극적 거짓말이나 중요한 사실 은폐가 있어야 합니다. 또한 상대방이 기망행위에 속아 재산처분 행위를 하였어야 합니다. 그 결과 피해자에게 금전적, 재산상 손실이 발생해야 합니다. 또한 가해자가 애초부터 반환 의사 없이 재산을 취득하려는 의도가 있었어야 합니다. 따라서 고소인은 단순한 피해 사실을 넘어서 앞서 살펴본 요건이 충족됨을 자료와 증거로 입증해야 합니다. 사기 혐의 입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계약 당시 피의자의 의도를 보여줄 수 있는 증거입니다. 문자, 카카오톡, 이메일 등 대화 내역에서 돌려줄 의사가 없음을 유추할 수 있는 정황이 중요합니다. 계약서나 차용증이 존재한다면 그 작성 과정과 당시 피의자의 발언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함께 제시해야 합니다. 투자 사기의 경우 허위 사업계획서나 존재하지 않는 계약서를 제시한 정황을 확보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러한 증거들은 단순한 채무불이행이 아니라 애초에 속일 의도가 있었다는 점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피의자가 돈을 빌린 직후 도박, 사치, 생활비 낭비 등에 사용하거나 이미 과도한 채무로 상환 능력이 전혀 없는 상황이었다면 이는 처음부터 갚을 의사가 없었다는 강력한 정황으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은행 계좌 거래 내역, 신용상태, 채무 현황, 돈을 빌린 후 소비 내역 등을 확보하면 사기 혐의 입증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사기 범행은 대체로 피해자뿐만 아니라 주변 제3자도 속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허위 사업 설명회, 가짜 보증인 제시, 허위 계약 체결 등은 사기 의도를 뒷받침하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따라서 피해자는 가능하다면 다른 피해자 진술이나 피의자가 허위 사실을 유포한 자료를 함께 수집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기죄 형사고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피의자의 기망 의사를 입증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계약 당시 대화, 금전 사용처, 허위 자료 제시, 주변인 진술 등 다양한 증거를 종합적으로 확보해야 하며 단순한 채무불이행 사건과 철저히 구분해야 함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사기죄 형사고소에 대한 법률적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히 최고라고 자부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항상 최선의 결과로 만족을 드리는 제주 형사전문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